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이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이십이 절에서 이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백사십오 페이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이 놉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니 아히멜렉이 떨며 다윗을 영접하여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가 홀로 있고 함께하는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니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왕이 내게 이를 명령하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보내는 것과 네게 명령한 일은 아무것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나의 소년들을 이러한 이런 곳으로 오라고 말하였나이다. 이제 당신이 수중에 무엇이 있나이까? 떡 다섯 덩이나 무엇이나 있는 대로 내 손에 주소서 하니 제사장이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보통 떡은 내 수중에 없으나 거룩한 떡은 있나니 그 소년들이 여자를 가까이만 하지 아니하였으면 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제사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참으로 삼 일 동안이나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떠난 길이 보통 여행이라도 소년들의 그릇이 성결하겠거든 하물며 오늘 그들의 그릇이 성결하지 아니하겠나이까 하매 제사장이 그 거룩한 떡을 주었으니 거기는 진설병 곧 여호와 앞에서 물려낸 떡밖에 없었음이라. 이 떡은 더운 떡을 드리는 날에 물려낸 것이더라. 그날에 사울의 신하 한 사람이 여호와 앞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는 도엑이라 이름하는 에돔 사람이요 사울의 목자장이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여기 당신의 수중에 창이나 칼이 없나이까? 왕의 일이 급함으로 내가 내 칼과 무기를 가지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엘라 골짜기에서 죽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이 보자기에 싸여 에봇 뒤에 있으니 네가 그것을 가지려거든 가지라. 여기는 그것밖에 다른 것이 없느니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 같은 것이 또 없나니 내게 주소서 하더라. 구 장 이십이 절 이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 왕이 사람을 보내어 아히둡의 아들 제사장 아히멜렉과 그 아버지의 온 집 곧 놉에 있는 제사장들을 부르매 그들이 다 왕께 이른지라. 사울이 이르되 너 아히둡의 아들아 들으라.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새의 아들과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여 그에게 떡과 칼을 주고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서 그에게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게 하려 하였느냐 하니 아히멜렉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모든 신하 중에 다윗같이 충실한 자가 누구인지요. 그는 왕의 사위도 되고 왕의 호위대장도 되고 왕실에서 존귀한 자가 아니니이까.
내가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은 것이 오늘이 처음이니이까 결단코 아니이다. 원하건대 왕은 종과 종의 아비의 온 집에 아무것도 돌리지 마옵소서. 왕의 종은 이 모든 크고 작은 일에 관하여 아는 것이 없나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아히멜렉아, 네가 반드시 죽을 것이요 내, 너와 네 아비의 온 집도 그러하리라 하고 왕이 좌우의 호위병에게 이르되 돌아가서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라. 그들도 다윗과 합력하였고 또 그들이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음이라. 하나 왕의 신하들이 손을 들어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를, 죽이기를 싫어한지라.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하매 에돔 사람 도엑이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날에 세마포 에봇 입은 자 팔십오 명을 죽였고 제사장들의 성읍 놉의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쳤더라. 아멘.
아멘. 예, 오늘은 사무엘상 말씀, 오늘 특별히 놉이라고 하는 곳에 있는 아히멜렉과 그 제사장 그리고 다윗의 얘기를 같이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우리가 사무엘서를 처음 시작할 때 사무엘이 어떻게 태어났는가 하면 그 어머니 한나의 눈물겨운 기도로 사무엘이 태어났어요. 사무엘이 태어나고 나서 어, 하나님께서 어, 이스라엘 땅 가운데 그쳤던 이상과 하나님의 말씀을 사무엘을 통해서 흘려보내주셨는데, 안타깝게도 사, 이 이스라엘 땅 가운데 하나님의 그 뜻이 흘러 들어오지 못하게 했던 그런 영향력 가운데 한 사람이 엘리 제사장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 엘리 제사장은 육신의 눈도 어두워졌지만 영의 눈도 어두워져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고 자기의 그 두 아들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일을 잘못 드려도 고치지 못하고 그냥 방치해 둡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엘리 제사장 가문에 반드시 이 가문이 끊어지고 아들은 다 죽으리라 이렇게 예언을 했거든요. 세월이 많이 흘렀어요. 많이 흘러서 이제 성경책 읽다 보면 엘리 제사장은 그래서 어떻게 된 거야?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등장하는 이 아히멜렉이라는 사람이 엘리 제사장의 손자입니다. 예, 나이는 벌써 꽤 들어서 그도 할아버지 나이가 됐지만 분명 엘리 가문의 손자입니다. 실로에 있던 그 하나님을 경배하는 예배 처소가 파괴되고 나서 그는 베냐민 지파 놉이라고 하는 땅에 와서 그곳에서 성소를 짓고 여전히 제사장의 일을 하고 있었어요. 아직 그 예루살렘 성전이 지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배하는 이러한 성소가 곳곳에 있었는데, 이 놉도 이 엘리 가문이 하나님 앞에 제사하면서 중요한 하나의 가문이 성소가 되었죠.
자, 오늘 다윗이 사울 왕의 손길을 피해서 도망간 곳이 어딘가 하면 바로, 바로 이 놉이라고 하는 땅입니다. 제사장은 나를 살려주겠지. 적어도 제사장은 나에 대한 자비심을 갖겠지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제사장에게로 피한 것이죠. 당시 구약 세계에서는 살인을 했더라도 도피성으로 도망쳐 가면 그 사람을 잡을 수가 없어요. 치외법권 지역이 있었습니다. 보통 그런 도피성은 제사장들이 성소를 이루어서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지역이었죠. 그러니까 아마 다윗의 심정도 내가 놉 땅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숨으면 적어도 목숨을 부지할 수 있으리라 하는 생각으로 그에게 간 거예요. 근데 아마 이 놉 땅에도 다윗과 사울의 사이가 좋지 않다는 소문이 들렸나 봅니다. 그래서 다윗이 놉 땅 가서 아히멜렉을 만났을 때 그가 여기 본 성경 말씀에 보면 영접하여 어, 떨며 다윗을 영접하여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떨었던 거예요. 다윗이 무슨 칼을 든 것도 아니고 도망쳐서 아마 부하 몇 명 데리고 온 것 같은데 떨었어요. 아, 큰일 났다. 아, 이게 다윗이 나에게로 도망쳐 왔으니 나에게, 나에게 큰 병고가 생길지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가 봅니다. 자, 문제는 여기서 생겨요. 음, 다윗이 솔직하게 사울에게 쫓겨서 내가 여기 왔고 내가 여기 들렸다가 간다는 사실을 알면 당신에게 위험하다. 뭐 이런 솔직한 얘기를 해줬으면 좋으련만 다윗은 지금 마음이 너무 급하고 위험 속에 빠져 있다 보니까 올바른 판단력이 세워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내가 살아야 되겠다. 내가 살아야 되니까 어, 어찌됐건 내가 내 자신을 위험에 빠뜨릴 만한 행동이나 말은 해서는 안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히멜렉에게 거짓말을 합니다. 왕이 보내서 왔고 어, 급한 일 때문에 내가 무기도 가지지 못하고 왔고 이러한, 이러한 일로 또 어딜 가야 되니까 음식도 주고 무기와 칼도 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히멜렉은 의심스러워요. 분명히 의심스럽지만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을 믿었고 또 다윗이 한 말이 거짓이라고 하더라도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그에게 떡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 드렸던 떡을 낸 그 진설병이라고 하는데 그 떡을 다윗에게 주게 됩니다. 다윗의 거짓말은 생존을 위한 거짓말이에요. 생존을 위해서 그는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었고 두려움에 떨고 있는 아히멜렉을 안심시키는 동시에 자신이 필요한 것, 식량과 무기를 그가 그곳에서 얻을 수 있었으니 거짓말을 해서 그가 얻은 것이 있군요.
<laughs> 거짓말을 해서 얻은 것이 있어요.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우리도 이와 비슷한 상황이 생깁니다. 내가 살아야 되니까 거짓말인 줄 알면서 어쩔 수 없이 내 거짓말을 들은 사람이 잘못된 판단과 구설수에 휘말릴 수 있다는 거 내가 충분히 알아요. 알지만 내가 살아야 되니까, 나부터 살고 봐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거짓말하게 되는 경우 있었습니까? 예, 아직 얼마 안 사셔서 없었을 걸로 생각해요. 이제 살면 살수록 그런 피치 못할 상황이 생기게 되지요. 아, 그런 상황에서 나는 어떻게 해야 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이 거짓말이 어떤 결과를 갖고 오는가를 봐야 돼요. 결국 이 거짓말을 고지들은 아히멜렉, 어쩔 수 없이 이 다윗을 그의 품 안에 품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사울 왕의 불호령이 아히멜렉에게로 떨어지고, 아히멜렉이 제사장이니까, 신령한 제사장 가문의 사람이니까 아무도 그를 죽이기 원치 않는데 도엑이라는 사람이 나서서 그 아히멜렉과 그 아들을 다 죽입니다. 그래서 엘리 제사장 가문이 한 명의 아들도 남, 씨가 남지 않고 절, 멸절을 해버리게 됩니다. 결국 다윗의 거짓말 하나로 이 아히멜렉과 그 가문이 멸망하게 된 거예요. 물론 하나님께서 다 예언하셔서 그렇게 될 거라고 했지만 다윗이 죄 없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것이죠. 우리는 이렇게 내 마음속에 일어나는, 아, 내가 이 상황을 어떻게 살아야 되니까, 아, 내가 그냥 여기서 눈 딱 감고 거짓말만 하면 내가 살아날 수 있는데, 뭐 이렇게 생각해서 우리 마음이 그 유혹에 넘어가게 되면 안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우리는 어떤 도전을 해나가야 되냐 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하는 것을 봐야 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할 때 하나님께서 내 입에서 거짓말이 나가지 않고도 얼마든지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비롭게 인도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삶 가운데서 자꾸 경험해야 돼요. 그런데 내가 그것을 경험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어, 거짓말을 해서 어, 거짓말을 한 유익이 있을 경우에 계속해서 거짓말을 하고자 하는 유혹에 빠지게 됩니다. 한 번이 두 번 되고 두 번이 세 번 되고, 그래서 내가 원치 않았지만 어느새 나는 어떤 급박한 상황이 되면 나도 모르게 내가 계획하지도 않았는데 거짓말이 술술 나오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인생의 어떤 고비에 있을 때 결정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나를 위험 가운데 그냥 놓아둘 것인가, 아니면 내 스스로 살 길을 찾아서 의롭진 않지만 불의와 타협하고 내 방법대로 해결할 것인가 하는 문제를 늘 고민해야 됩니다. 둘 중에 어느 것이 맞을까? 사실 우리는 인생을 내가 산 그 순간까지 밖에 내가 잘 모르기 때문에 내가 살아온 인생을 총동원해서 지금 현재 내가 맞닥뜨리고 있는 것을 계산하고 계획하고 어떤 해결 방법을 모색해봐도 해결하기 참 어려워요. 왜냐하면 내가 살아온 인생이 아무리 내가 많이 살았어도 너무 살아, 내가 살아온 인생이 작고 편협하고 짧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할 때는 항상 우리가 후회할 일이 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방법을 배워야 돼요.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우리를 위험 속에 한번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던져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믿음의 도전이죠. 그렇게 볼 필요가 있어요. 음, 거짓말만 하면 내가 위기를 모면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 거짓말을 하지 않는 위험 속으로 나를 던져넣는 것이죠. 그래서 정직하게 말해보는 것입니다. 내가 조금만 잔머리를 굴리고 편법을 쓰면 내가 위기 상황에서 내 책임을 모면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런 편법이나 잔머리를 쓰지 않고 위험 속으로 나를 던져서 내가 그 위험을 한번 내 두 가슴으로 맞닥뜨려 보리라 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나 봐야 합니다. 내가 생각할 수 있는 수많은 여러 가지 내 머릿속에 계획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뭘까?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어떤 것일까? 궁금해하면서 참고 인내하고 기다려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경험이 쌓이면 우리는 믿음을 가지게 돼요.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고 어떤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내 방법을 먼저 사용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는 도대체 무엇을 원하실까 생각하면서 믿음의 도전을 해나가게 되죠. 특별히 여러분 무대에 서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무대에 서게 되면 참 여러 가지 유혹이 있어요. 내가 오늘 감기에 걸렸습니다. 감기에 걸렸다기보다는 컨디션이 좋지 않아요. 자, 내가 감기에 걸렸다고 하고 어, 그 자리를 살짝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감기에 걸렸지만 아무 말 하지 않고 믿음으로 노래를 불러보는 방법이 있는데 적절한 예할까요? 네.
제가 성악을 전공을 안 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무대 위에서 겪게 되는 어려움이 어떤 것인지 잘 알 수는 없어요. 그러나 분명 아, 그런 갈등 속에 빠져서 내가 얼마든지 내가 잔머리를 굴려서 내가 처한 이 위기 상황 속에서 내가 어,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위대한 성악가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그 위기와 도전 앞에서 내가 실패하더라도, 내가 사람들 앞에서 무너지더라도 당당히 맞서서 내가 한번 최선을 다해 부딪혀 보리라 라고 하는 것에서 위대한 성악가는 만들어진다고 봅니다. 그러니 여러분 도망가지 마세요. 회피하지 마시고 어떤 위기 상황에서도 당당히 맞서는 여러분들 되시고, 그렇게 당당히 맞서면서 여러분들이 꼭 배워야 할 것이 하나님을 신뢰할 때 내 삶 가운데 참으로 좋은 일이 벌어지는구나 하는 교훈들을 꼭 배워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해서 다윗이 진설병을 먹었어요. 다윗과 몇 명 안 되는 이 부하들이 배가 굉장히 고팠어요. 밥을 못 먹을 정도로 급하게 도망쳐 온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 진설병은 제사장 외에는 먹지 못하도록 율법에 규정되어 있으니 그 진설병을 먹을 때 다윗은 죄를 짓는 것이에요. 근데 신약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 십이 장인가요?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제자들이 이렇게 밀밭을 지나가면서 밀 이렇게 훑어가지고 먹었어요. 이걸 까부린다고 하는데 까분다는 게 아니고 까부린다고 <laughs> 그래요. 밀을 이렇게 마른 밀을 훑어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비비면 생곡식 나달이 나와요. 그러면 입에다 넣고 질겅질겅 씹으면 처음엔 딱딱하지만 오래 씹으면 말캉말캉해지면서 껌처럼 돼요. 그러면 이렇게 씹고 그랬거든요. 여러분들은 아마 그런 경험이 없겠지만 저는 나이는 젊어도 시골에서 컸기 때문에 그거 먹어봤어요. <laughs> 먹어봤어요. 저보다 한 십 년 연배 되시는 분들과 말이 잘 통해요. 하도 시골에서 커가지고. 그리고 먹어봤어요. 맛있습니다. 고소하고. 지금은 맛있는 게 많으니까 그런 거 안 먹지만 예전에는 먹었어요. 너무 배가 고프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렇게 먹었단 말이에요. 그래 바리새인들이 질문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당신의 제자들이 왜 안식일에 저렇게 밀을 훑어 먹느냐. 안식일에 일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때 든 예화가 다윗과 그의 부하들도 제사장밖에 먹을 수 없는 진설병을 먹지 않았는가 이렇게 말하면서 하나님은 제사를 원하지 않고 자비를 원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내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진정 받고 싶어 하시는 제사는 율법을 엄격하게 지켜서 사람의 마음에 찬바람이 돌게 하는 그런 율법을 지키는 걸 원치 않으세요. 하나님은 때로 율법을 지키지 않더라도 자비와 긍휼을 베푸는, 베푸는 것을 참된 제사로 여깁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 여러분이 젊은 나이에 정말 다른 친구들은 할 수 없는 귀한 경험을 하고 있어요. 그죠? 어떤 경험이냐면 가난하다는 경험이죠. 예, 엄청나게 귀한 경험이죠. 여러분들이 살면서 여러분 지금보다 더 가난해지기 쉽지 않아요. 예. <laughs> 지금 가장 가난을 떱니다. 가장 가난하고 가장 고달프고 인생의 가장 밑바닥이 있죠. 예. 그래서 여러분이 생애 가운데 가장 가난한 이 순간에 여러분들이 이 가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축복이고 귀한 경험이에요. 여러분들이 맞서 싸워야 하는 전쟁터고, 이런 가운데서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생각하지도 못했던 것들을 경험하게 돼요. 내가 이렇게 먹는 것들을 탐했나 하는 걸 처음 알게 되고, 내가 이렇게까지 먹는 걸 아까워한다는 걸 처음 알게 되고, 남한테 뭘 줄 때 이렇게 무서워서 벌벌 떤다는 걸 처음 알게 되고, 무엇을 나눠 먹는 것 자체가 아 이게 굉장한 아, 자비심과 이 넓은 마음을 가져야 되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나눠 먹고 또 베풀기도 하고 가난하도 불구하고 여러분 친구들 모아서 같이 사랑하며 살죠. 이런 것이 놀라운 경험이에요. 여러분 자비와 긍휼을 배우는 것이고, 자비와 긍휼은 부자가 돼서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가난할 때 배우는 것이죠. 가난할 때 내가 먹을 것도 부족하고 내가 한 달 살 돈도 부족해서 앉아서 동전까지 세서 내가 이번 한 달을 버틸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그 가난한 때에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자비와 긍휼이라고 하는 것을 뚜렷하고 명확하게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의 가난을 축복으로 여기고 그 순간 하나님 앞에서 배워야 할 것들을 열심히 배워서 가난할 때 더 나누고 내가 없을 때 더 베풀고 서로 사랑하고 살아가는 방법을 터득해 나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제사로 여기세요. 하나님을 향한 제사로. 우리 밀라노 한인교회 청년들은 그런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 참된 제사의 삶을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저한테도 좀 나눠주세요. 저는 가난하진 않지만 예, 굉장히 기쁘겠죠. 예. 어, 결국 다윗으로 인해서 끔찍한 일이 벌어집니다. 아히멜렉의 가문이 완전히 멸망당하게 됩니다. 사실 이렇게 해서 아무 죄도 없는 아히멜렉이 죽임을 당하고 그 가문이 멸절을 당하고 이런 일들을 보면 참 어, 뭐 하나님의 예언이라서 그렇게 됐다고는 하지만 아히멜렉이 너무 안 됐어요. 사실 아무 죄도 없고 다윗을 좋아, 도와준 것뿐인데 왜 이런 일이 그에게 일어났을까 생각하면 가슴 아파요. 오늘날에도 한 나라나 어떤 어, 어, 뭐라 그럴까 공동체의 지도자가 좋은 공동 좋은 지도자가 아니라 타락한 지도자가 서게 되면 그것으로 인해서 많은 선한 사람들이 피해를 봅니다.
나라도 마찬가지고 어떤 공동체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지도자가 타락한 지도자가 서게 되면 반드시 그 좋지 못한 영향력을 사람들이 받게 돼서 내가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나에게 언제 불행이 다가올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꼭 빼놓지 말고 기도해야 할 것이 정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나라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우리 아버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교회 목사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들이 타락하면 그 영향력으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살고 신앙생활 잘하는 많은 사람들이 불행에 빠지게 되고 뜻하지 않은 어려움들을 겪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열심히 기도해서 우리나라에 우리 공동체에 좋은 지도자들이 세워지도록 해야 됩니다. 그러고 보니 마침 우리가 이천십오 년도 회장을 뽑을 날이 됐군요. <laughs> 회장을 뽑아놓고 회장이 알아서 하겠지 이렇게 하지 말고 회장을 뽑았으면 회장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좋은 지도자가 좋은 청년부를 만들어내고 좋은 공동체를 만들어내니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기분으로 뽑으면 안 돼요. 좀 기도하면서 뽑아야 되고 여러분들이 좋은 지도자를 세우는 것만큼 큰 축복이 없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사울은 타락한 정치 지도자였고 그래서 그로 인한 뭐라 그럴까 화의 불똥이 아히멜렉 가문에 튀었고 그로 인해서 한 가문이 멸절을 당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내려다보시고 이 사울의 죄를 잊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그 죄의 몫만큼 사울에게 심판을 준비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어느 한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려다보고 계시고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신다는 사실 잊지 말고 늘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의롭게 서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 우리가 가끔 가다가 아주 가끔 실수하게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 우리의 감정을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용서를 구하면 그리스도 예수께서 보혈의 피로 우리를 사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언제든지 우리를 안아주십니다. 그러니 정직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할 줄 아는 바른 마음 가지셔서 어, 우리 청년들이 이곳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맛볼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 주셔서 이 땅을 살아가며 하나님을 신뢰할 소망과 능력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잊지 않고 경배하면서 날마다 주님께 더 가까이 자라나가는 저희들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